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최근 청와대와 여당의 일본 수출 규제에 대한 강경 대응을 선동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김 전 지사는 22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지금이 일제시대도 아닌데 웬 항일 죽창투쟁을 선동하냐라며 정답은 간단하다. 이들이 우리 민족끼리 친북 주사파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며 지금은 우리나라가 마땅히 친미 친일을 해야지 친북 친공을 해서 되겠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이 글에서 김 전 지사는 문 대통령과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등 정부, 여당 인사들을 친북 주사파라고 칭했는데요. 그러면서 친북 주사파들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하나 되고 우리 민족이 아닌 트럼프는 참수하고 아베는 죽창으로 물리치자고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조국 민정수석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동학농민운동 소재의 민주화운동 노래 죽창가를 올린 뒤 일본에 대한 강경 발언을 이어온 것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본과의 갈등이 깊어지는 상황에 대해 김 전 지사는 망하는 길이라며 같은 민족인 북한은 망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한강의 기적을 이뤘나. 우리는 친미 친일 친자유주의 시장경제를 했다. 반면 북한은 친소 친중 친공산주의 했기 때문에 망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는 죽기 살기로 김정은 대변인 노릇하다가 트럼프와 아베에게 완전히 찍혀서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나라며 반도체뿐 아니라 경제 다 망하고 김정은 핵미사일 공갈 때문에 한미동맹 군사훈련도 못하게 생겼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김 전 지사는 지금은 토착 왜구를 물리칠 때가 아니라 토착 빨갱이를 몰아내야 할 때라고 정부 여당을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한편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지난 21일 일본 정부의 한국 수출 규제 상황에 대해 한국이 청구권 협정 위반 상황에 대한 제대로 된 답변을 가져오지 않으면 건설적인 논의가 안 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는 강제징용 문제, 대북 밀반출 문제에 관해 설명해왔다. 한일 관계를 과거와 미래 투트랙으로 나눠서 가자는 우리의 입장을 계속해왔다라며 최소한의 선을 지키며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이 양국 국민을 위해 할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